진짜 역사를 보여준다. 할 말은 하는 유튜버 책보고입니다. 현재 우리 서울에 있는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빌려준 고구려의 유물들, 그러니까 국보들이 현재 중국 북경 베이징의 박물관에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고구려 발해가 중국의 역사고 이 유물은 중국의 유물이다 라고 현재 우리나라 의사와 전혀 상관없이 전시가 되고 있죠. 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국내 유명 유튜버, 역사 유튜버들, 또 역사학자들이 아무 얘기를 못하고 있는 이 진실에 대해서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야기를 못하는 이유, 금전적으로 기대하는 것이 있거나 뭔가 얻어먹을 게 있다고 생각하는 거겠죠. 아무 얘기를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천구백구십이 년 중국 공산당과 한국은 국교를 수립했고요. 삼십 주년 기념으로 우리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고구려 유물들 등을 지금 현재 빌려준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국립중앙박물관장은 누가 임명을 하고 어떤 자리인가? 자, 예전에 국립박물관으로 불렸었고요. 자, 대통령이 임명하는 국립중앙박물관장인데요. 문재인 정부 때 민병찬, 이 민병찬은 이 후의 영상, 감사 영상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중국 동북공정의 이론을 그대로 수용해서 국내에 전시했던 문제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현재 윤석열 정부가 임명한 지금 윤성용 씨. 자, 윤성용 씨 지금 무슨 짓을 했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립중앙박물관장 조직도. 자, 총책임자인데요. 행정운영단, 그리고 교육문화교류단. 자, 팔월 초부터 진행된 지금 현재 삼십 주년 지금 유물 전시회인데요. 몇 달 전부터 준비를 분명히 했을 겁니다. 이 윤성용 씨, 윤성용 관장, 이거 다 알았어요. 아, 모를 수가 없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 우리나라 국내에는 열세 개의 국가 박물관이 지금 있습니다. 자, 많은 보고와 중국에서 전시되는 내용들을 충분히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자, 우리나라 수장고, 그러니까 각 박물관의 수장고마다 엄청난 우리 고대사, 중세사의 유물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소장품 사십만 점이 넘습니다. 우리나라의 국사편찬위원회는 정말 수많은 우리나라의 고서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역사책과 유물이 한국에 없어서 역사가 안 밝혀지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연구비 명목으로 혹은 진행이 덜 끝났다는 이유 아래 자료 보존을 명목으로 공개를 안 하는 것뿐이에요. 국민들에게 투명하게 인터넷으로 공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자료들과 정보들이 국내에 잠자고 있습니다. 현재 한반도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 후삼국, 그 다음에 고려와 고려의 이론과 전혀 맞지가 않는 유물 유적, 사서들이 넘친단 말이에요.
자, 이런 수장고에 있던 고구려 등의 유물들이 현재 중국 북경에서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팔월 초부터 시월 초까지의 전시입니다. 한 국내 언론사가 보도를 합니다. 고구려 발해가 중국의 역사로 편입이 되어 있고 우리의 유물들, 국보들이 전시가 되어 있다. 연표에, 한국의 연표에는 고구려 발해가 없다. 한국의 역사가 아니다. 이 유물들은 중국 국가의 유물들이다. 중국 정부는 박물관 등을 통해서 그들 대중에게 자의적인 해석의 역사관을 설파하고 있다. 현재 우리 고구려의 국보, 유물들은 중국의 들러리를 서주고 있다. 한국의 국립중앙박물관장은 일주일째 이 사실에 대해서 언급이 없다. 자, 경상북도, 경북대에서 고구려사를 전공을 했고 박사 학위를 받았다는 윤성용 씨. 동북공정이 아니 이천이 년부터 가시화가 돼서 지금 현재 이십 년이 지났는데 설마 몰랐을까요? 우리나라의 국보가 유출이 돼가지고 지금 북경에서 전시가 되고 있는데 이 사실을 몰랐을까요? 왜 대비를 안 했을까요? 고구려 발해가 한국의 역사에서 삭제돼서 유물만 전시된 지 약 두 달 가까이 국립중앙박물관장은 몰랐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중국 공산당과 한국은 국교를 수교를 했고요. 그 기간 십 년 동안에, 이천이 년까지 십 년 동안에 국내에 중국의 수많은 외교관, 그리고 또 그 산하기관들, 스파이라고 하면 되겠죠. 한국의 모든 역사책, 자료들, 재야사학자들의 자료를 총 수집해서 이천이 년부터 아, 안 되겠다. 한반도까지 모두 동북공정을 시작을 해서 중국의 역사로 편입을 시켜야겠다. 작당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륙에 있는 고구려 백제 신라와 고려 증거들이 무수히 남았기 때문에 역공격을 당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자, 중국의 들러리를 서주고도 약 두 달 가까이 이 사실을 몰랐다고 얘기하는 윤성용 씨. 너 진짜 몰랐니? 이 사람 진짜 몰랐을까요? 총 책임자가 진짜 몰랐을까요? 자, 그 사람의 변명을, 이 윤성용 씨의 변명을 들어보면 중국 쪽을 신뢰했기에 이런 일이 일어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중국 북경에는 한국 국립중앙박물관 제공이라는 글씨가 적혀 있습니다. 고구려 발해는 중국의 역사다. 한국 국립중앙박물관 제공, 유물. 자, 윤성용 씨, 국립중앙박물관장. 중국 공산당을 신뢰했기에. 자, 예전부터 백제 신라까지도 중국의 역사 일부다라고 중국 공산당은 주장을 했습니다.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를 다 내놓으라는 얘기입니다. 심지어 이천십칠 년에는 중국 인민, 대중을 교화할 책을 발간했습니다. 거란, 고구려, 부여, 발해, 백제까지 중국 역사다. 책을 출간해서 배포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의 이론은 한국의 학계와 교수들이 동북공정에 걸맞는 논문을 발표했다. 그 내용은 여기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책입니다. 미래의 한반도가 고구려 땅이었던 북한뿐 아니라 충청도, 전라도, 백제, 경상도인 신라까지 모두 당나라의 속국이었으니 중국이 점령해도 이상하지 않다. 미래 영토 침략의 야욕으로 전 세계의 이 이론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 그 이론 그대로 우리 학계와 교수 강사들은 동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역사책들을 읽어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자, 일제시대, 일제가 만들어준 한반도 중심의 고구려 백제, 그 다음에 후삼국, 고려 역사, 일제가 완성시키고 중국 공산당이 비웃고 있는 동북공정의 먹잇감인 그 한국사의 그 지도입니다. 반도사관 중심의 한국사. 중국의 이십오 사와 삼국사기의 지역명과 내용과 전혀 맞지를 않고 유적과 유물들이 일치하지 않는 그 엉망으로 비정된 한국사를 우리가 배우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이렇게 왜곡된 이론과 지도를 퍼뜨리는 중국 공산당의 야욕은 미래의 한반도가 절대 안전하지 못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이론은 뭐가 잘못된 것일까요? 우리가 배우는 한국사의 내용 과연 진실일까요? 실제 중국의 이십오 개의 사서들, 그리고 삼국사기, 삼국유사 포함 각종 사서들, 그리고 거기에 나와 있는 기록들과 지역명들, 그리고 대륙과 한반도에 남아있는 여러 가지 고구려 백제 신라 유적들, 그리고 과학적으로 입증되는 우리 삼국의 영토는 이렇습니다.
아시아의 질서를 담당하던 황제의 국가 고구려, 그리고 중원 대륙부터 시작해서 한반도까지 이십이 개의 담로를 거스려 다스렸던 백제, 북방 기마민족의 흉노의 후예이며 용감했던 신라, 그리고 한반도의 동신라, 일식기록의 집중지 타이와, 즉 타이완, 그곳에서 나타나는 왜, 그 다음에 일본 열도, 늘 산악지역 장안 시안 주변에서 살았던 당나라, 그리고 고구려의 형제국 돌궐, 또한 당나라 좌측에서 늘 용맹했던 토번, 토번에게 당나라는 점령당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역사서와 유적과 지역명과 과학들이 일치하는 우리 고대 중세 역사, 이 역사를 중국 공산당은 이미 알고 있고 어리숙한 한국 학계를 역으로 왜곡해서 공격하고 있습니다. 집단의 이익 때문에 진실을 숨기는 한국 학계, 현재 먹잇감이 되고 있습니다. 늘 한국 학계의 이론과 논문을 그대로 인용한다. 중국 입장. 동아시아 역사는 우리와 중화의 수천 년간의 충돌과 그에 따른 왜곡된 기록의 산물이다. 중국 공산당과 일본이 늘 우리 한국 국민들에게 사용하는 전술, 선전선동, 분열, 좌우로 나눠지고 지역감정을 극대화시키고 진실에 눈을 감게 하는 분열의 전술. 여러분, 우리 국민들은 하나가 되어 대의를 바라봐야 될 때입니다. 이 중국 공산당과 일본의 로비와 돈 앞에는 좌우, 여당, 야당이 없습니다. 현재 국사편찬위, 한국학중앙연구원, 그리고 동북공정을 막기 위해서 설립된 동북아 역사재단 마저 모두 반도 식민사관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한반도 내에서만 출발한다는 고구려 백제 신라, 후삼국과 고려 이론을 달달달달 전파를 하고 있습니다. 역사책들과 지명들과 유적들 전혀 일치하지 않아요. 우리 대중의 감시, 그리고 정부기관 단체, 장들, 바른 인재 등용, 한국사의 적폐를 청산할 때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지난 국립중앙박물관장, 자, 민병찬 무슨 짓을 했는지 국정감사 영상을 한번 보시겠고요. 민주당과 국민의힘 상관없이 중국의 로비와 돈으로 어떻게 이들이 중국 공산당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민주당 사람들은 이 공산당이 싫어요 내지 멸공 그러면 왜 그렇게 경기 일으키고, 일으키고 어, 그 후원하러 가는지 저는 그걸 모르겠어요.
아니 그럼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요 질문 드리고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그 멸공의 공에 중국 공산당도 공산당 아닙니까?
아이, 그 중국은 우리 우방국이에요. 적대국가, 적성국가인 북한, 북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음,
그리고요, 특히요, 우리 국민의힘과 중국 공산당은요, 자매결연을 맺어서 이십 년 이상 지금 아주 우당으로서 예, 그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우당.
중국 공산당과 어, 국민의힘은
그러면 저 공산당과 이 공산당은 어떻게 다른 건데, 그럼?
어, 조금 설명 잠깐만 하면요.
아, 됐어. 여기서 끊어, 끊어.
중국 공산당은요, 삼 개 저 혁명을 하기 때문에 자본가, 노동자, 지식 근로자, 뭐 <laughs> 농민 전부 대변하는 국민정당이 됐어요.
예. 여기서 끊읍시다.
네.
제 의원.
적으로 에스비에스의 국립중앙박물관 관련한 보도가 하나 나갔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기억하십니까? 어떤 거죠?
중국 지도 관련이었습니다.
중국 지도 관련해서 어떤 겁니까?
중국 지도를 잘못 표기했습니다.
네. 그 말씀을 잘 안 하시는 게 몰라서 그러십니까? 아니면 지금 피하시는 겁니까?
아니, 정확히 말씀드리면,
동북공정 전시를 해서 오십여만 명이 그냥 관람하도록 방치했던 것에 대해서 제가 지적을 했죠? 예.
예, 그 내용은 들었으나 동북공정 관련 없이, 예, 절대 중, 예, 중국 관련 아니었습니다.
관련이 없습니까? 예. 관장님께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 자리에서 그 주요 내용을 육 분짜리 영상이기 때문에 전시가 어떤 것이 되었었는지 중국관에 그걸 위원님들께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캡처한 사진입니다. 어, 위진남북조 시대부터 명나라까지의 중국의 지도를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그 이제 영상으로, 어, 전시를 했는데요. 먼저 위나라가 우리나라 충청 지역까지 지배하고 있다라는 것을 표기한 영상입니다. 두 번째, 이번에는 한나라가 한강 이북까지 지배하고 있음을 명확히 표기한 영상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명나라가 만주 지역을 지배하고 있다라고 표기했습니다. 중국 동북공정 지도죠? 명확하게. 이 점에 대해서 박물관 측은 에스비에스에 우리가 명백히 잘못했다. 외부 자문을 받지 않았고 이것을 확인한 참여 인력이 없었다라고 언론사에 했고 그 장면이 보도가 됐습니다. 관장님. 학예직 전문 인력을 제가 얼마나 되시나 한번 보니까요. 아흔 분인데요. 석사 수료 이상의 다 전문가들이시더라고요. 어, 관장님께서도 보니까 국립중앙박물관 학예연구실장이라는 주요 경력이 있는데 이거 언제 하신 거죠?
삼 년 전에 했습니다.
삼 년 전에 하셨습니까?
예.
그럼 학예연구실장을 해보셨으니까 이런 것이 버젓이 박물관 <laughs> 전시를 하면서 오십만, 오십여만 명이 볼 때까지 그 국회의원이 지적할 때까지 모르고 전시가 됐다라는 게 상식적으로 가능한 일일까요?
예, 굳이 변명을 한다면 이게 디지털 영상으로 돼서 순간순간 넘어가기 때문에 집중을 해서 보지 않으면 잘 알지 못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그 걸러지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네, 집중력이 떨어져서 못 보셨습니까? 총 육 분짜리 영상인데요. 저희가 지적을 하자마자 박물관 측에서 부랴부랴 영상을 수정해서 다시 게시를 했죠. 지난 삼 년간 학예연구직에 대한 그 예산을 한번 봤습니다. 인원은 한 분이 증원됐고 인건비는 총 십오억이 늘었습니다. 뭐 이거를 그냥 단순 산수로 계산해도 한 분당 연봉이 한 천오백만 원 이상 훌쩍 늘었다는 건데, 혹시 연구직에 대한 전문성 그 지금 예산으로 보탬하는데 굉장히 부족하다고 느끼십니까? 이런 단순한, 이건 초등학교 삼 학년만 돼도 여기 이거 중국지도 아니야 라고 할 만한 내용인데 우리 석사 수료 이상 전문가들께서 못 보실 만한 그런 힘겨운 상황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할 말씀이 없으시죠?
예.
황당하시죠? 제가 이것을 이제 뉴스 보도가 난 다음에 저의 그 에스엔에스에 좀 게시를 했더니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이 점에 분노하셨고, 이 국립중앙박물관에서 <laughs> 이렇게 실기하신 것 때문에 문재인 정부의 지금 진정성에 대한 왜곡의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렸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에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에 방문해서 처음으로 이제 말씀하신 그것 중에 하나가 한국은 작은 나라이지만 중국몽을 함께 하겠다라는 발언 때문에 당시 굉장히 논란이 됐었고, 이후에 혹시 문재인 정부가 친중 정부 아니냐라는 그런 국민의 분노가 굉장히 커지던 그런 지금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영상을 무려 국립, 중앙 이 두 글자를 단 박물관에서 버젓이 몇 달 동안 그 올리고 있다라고 하면 국민들께서 굉장히 분노하시겠죠. 예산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하시겠죠. 중국이 우리 그 문화 역사를 지금 도둑질하려고 아주 치밀하고 섬세하게 동북공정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공감하시죠?
예.
예. 물론 관장님께서 부임하신 시기는 아니지만 지난해 백이동 관장님께도 제가 질의를 드렸던 건데 어, 그때도 실수가 있었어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에는 무려 문재인 정부의 백 대 국정과제에 들었던 가야사 연구 논란과 관련해서 그 전시 유물에 대한 해설이 일본의 그 식민사관을 그대로 반영한 표기를 해서 당시 그 관-, 박물관에서 이거 검증 안 하시고 무엇 하시냐 이런 논란이 왜 일도록 개인 박물관도 아니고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그 촉발을 시키시냐라고 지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해는 친일 전시 논란, 올해는 동북공정 친중 정시 파문. 관장님, 국립중앙박물관이 매년 왜 이 역사 왜곡 논란을 가장 중심에서 자초하고 있습니까? 뭐가 문제일까요? 뭐가 어느 시스템이 지금 안 돌아가서 이렇게 되는 거죠?
제가 파악한 바로는 그 담, 담당자의 그 단순한 실수가 이렇게 큰 실수 연결됐고 뼈아픈 실수가 되었습니다.
담당자의 실수입니까?
제가, 제가 그, 그, 그런 그 패널 올리는 시스템 등 전반적으로 고쳐가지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 음, 지, 지난달에 뉴스 보도에서도 박물관 측이 명백히 잘못했다라고 말씀은 그 담당자가 하신 것 같습니다. 어, 다시는 이런 논란을 국가 예산으로 운영되는 우리 문예, 문화기관에서 어, 다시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제가 충분히 지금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친일 논란에 이은 친중 전시 논란에 대해서 관장님, 어, 되게 애석하지만 이 최고 책임자는 관장님이시기 때문에 국민들께 예산 잘못 쓴 것, 허투루 쓰고 엉뚱한 전시한 것에 대해서 진정성 있게 지금 사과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깊이 사과드립니다. 어, 앞으로는 이런 친, 친중 이런 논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제도적으로 확실히 보완 개선해서 어, 사소한 실수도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사과드립니다.